소화가 남편 현의 손을 잡고 울면서 간절히 설득하는 이유가 왜일까요?
진이 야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늘 건강하시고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지금 어디서 제 목소리와 함께하고 계신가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따뜻한 하트로 행복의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옛날 옛적 한양 성저십리 변두리에 소화라는 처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양반집 셋째 딸로 자라왔지만 소화에게는 남들과 다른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열세 살 이전의 기억이 전혀 없다는 것이었지요. 양부모님께서는 한양거리에서 정신을 잃고 쓰러진 소화를 발견해 딸로 거두었다고 하셨습니다. 소화는 그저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왔지만 마음 한구석에 늘 공허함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누구일까? 내 진짜 이름은 무엇일까? 하는 물음이었지요. 그런데 집안이 몰락하면서 소화는 말 못하는 벙어리 총각에게 시집을 가게 되었습니다. 첫 대면이 이루어진 날 소화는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신랑감인 현이라는 사내가 소화를 보자마자 눈물을 글썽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말을 못하는 사람이라 표정도 무뚝뚝할 줄 알았는데 그의 눈빛은 너무도 애절했습니다. 현은 떨리는 손으로 소화의 손목을 살며시 만졌습니다. 마치 무언가를 확인하듯 조심스럽게 말이지요. 소화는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 사람은 나를 아는 것일까? 하지만 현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고 소화 역시 그에게 물어볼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신혼 첫날 밤부터 묘한 일들이 계속되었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인데도 현의 존재는 소화에게 낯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오랜 친구처럼 편안한 느낌이 들었지요. 더 놀라운 것은 현이 소화가 좋아할 음식을 정확히 아는 듯한 행동을 보인다는 것이었습니다. 소화가 밤에 목이 마르면 어김없이 현은 물을 준비해 두었고 소화가 매실을 좋아한다는 것도 알고 있는 듯 했습니다. 어떻게 알았을까? 그날 밤 소화는 꿈을 꾸었습니다. 어린 소년의 뒷모습이 보였습니다. 그 소년은 거문고를 타고 있었고 소화는 그 옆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었지요. 꿈속에서 소년이 고개를 돌렸을 때 그 얼굴은 묘하게도 현과 닮아 있었습니다. 시댁 식구들은 소화와 현을 무시했습니다. 벙어리 주제에 무슨 양반이라고. 저런 게 우리 집안 망신이지. 시누이들은 노골적으로 현을 비웃었습니다.
현은 언제나 고개를 숙이고 참기만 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시누이 하나가 소화에게 물을 끼얹으려 했습니다. 그 순간 현이 벌떡 일어나 소화 앞을 막아섰습니다. 평생 사람들 앞에 나서지 않던 현이 처음으로 소화를 지킨 것이었습니다. 말은 못해도 온몸으로 소화를 감싸는 현의 모습은 필사적이었습니다. 소화의 가슴이 뛰었습니다. 한밤중 소화는 아름다운 선율에 잠에서 깼습니다. 거문고 소리였습니다. 누군가 밤늦도록 애절한 곡을 연주하고 있었지요. 소화는 그 소리를 따라 골방으로 갔습니다. 살며시 문틈으로 들여다보니 현이 거문고를 타고 있었습니다. 달빛 아래 현의 손놀림은 신들린 듯 아름다웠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현이 눈물을 흘리며 입 모양으로 무언가를 되뇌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매화야. 소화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이 곡을 어디선가 들어본 것만 같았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아무리 기억을 더듬어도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소화는 동네 노인에게 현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현 도령 말인가, 불쌍한 양반이지. 스무 해 전에 아버지가 대궐 악사로 계셨는데 역모 누명을 쓰고 처형당하셨다네. 그럼 현 서방님은 그날 충격으로 말을 잃었지. 그뿐만이 아니야. 약혼녀였던 어린 소녀도 그날 함께 사라졌다더군. 소화의 심장이 요동쳤습니다. 그 소녀는 어찌 되었나요? 아무도 모르지. 시체도 찾지 못했다고 하더라고. 노인의 말을 듣고 돌아오는 길, 소화는 자신도 모르게 옛날 노래를 흥얼거렸습니다. 그 순간 현이 소화를 발견하고는 깜짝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현은 황급히 종이와 붓을 꺼내 글을 썼습니다. 그 노래를 어디서 아시오? 소화는 당황했습니다. 모르겠어요. 그냥 저도 모르게 나왔어요. 현의 손이 떨렸습니다. 붓을 쥔 손에 힘이 들어가 종이가 찢어질 정도였지요. 현은 한참을 망설이다 다시 글을 썼습니다. 그 노래는 아주 오래전 노래요.
잊혀진 노래지. 소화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왜 자신이 이 노래를 아는 걸까요? 그리고 왜 현은 이렇게까지 놀라는 걸까요? 그날 밤 소화는 자신의 손목을 자세히 들여다보았습니다. 희미한 화상 흉터가 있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있던 흉터였지만 소화는 어떻게 생긴 것인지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소화는 양부모님을 찾아갔습니다. 어머님, 저를 어디서 발견하셨다고 하셨지요? 열세 살 때 한양거리에서 정신을 잃고 쓰러져 있더구나. 내 몸에는 상처가 가득했고 기억도 잃은 상태였지. 제 진짜 이름은 모르시나요? 양어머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너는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했단다. 그래서 우리가 소화라는 이름을 지어준 것이야. 소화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에게는 찾아야 할 과거가 있다는 것을 말이지요. 마을 잔치날이 찾아왔습니다. 현이 거문고 연주를 부탁받았습니다. 사람들은 비웃었지만 현은 소화를 바라보며 조용히 거문고를 탔습니다. 그가 연주한 곡은 특별했습니다. 소화만을 위한 듯한 애절한 선율이었지요. 소화는 그 음악을 듣는 순간 머릿속에 파편적인 기억들이 스쳐 지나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린 소녀가 정원에서 뛰어놀고 있었습니다. 옆에는 거문고를 든 소년이 있었지요. 둘은 웃으며 약속을 했습니다. 평생 함께하자. 소화는 눈물이 났습니다. 왜 우는지도 모른 채 눈물만 흘렀습니다. 연주가 끝난 후 소화는 현에게 다가갔습니다. 왜 저를 이렇게 바라보는 거예요? 현은 대답 대신 소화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며칠 후 소화는 현에게 제안했습니다. 당신의 재능을 세상에 알려야 해요. 한양에서 궁궐 경연이 열린다고 하던데요. 현은 고개를 저으며 필담을 썼습니다. 당신만 알아줘도 충분하오. 왜 저한테만 그러세요? 현은 한참을 망설이다 글을 썼습니다. 그냥 그렇소. 소화는 답답했습니다. 현의 눈빛에는 말하지 못하는 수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었기 때문이지요. 그때 시댁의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시아버지께서 큰 빚을 지셨고 집을 빼앗길 처지에 놓였습니다.
온 집안이 술렁였지요. 소화는 결심했습니다. 제가 꼭 해결하겠습니다. 현이 놀란 표정으로 필담을 썼습니다. 왜 이리 잘해주시오? 우리 집안이 당신에게 잘해준 것도 없는데. 소화는 현의 손을 잡았습니다. 당신이 소중하니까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당신을 잃고 싶지 않아요. 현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소화를 껴안았습니다. 그날 밤 소화는 한양으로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소화는 한양에 도착했습니다. 거리를 걷는데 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처음 오는 곳인데도 자꾸 풍경이 겹쳐 보였던 것이지요. 저 골목을 돌면 큰 우물이 있을 것 같았고 실제로 있었습니다. 저 기와집에는 큰 매화나무가 있을 것 같았고 정말로 있었습니다. 내가 이곳을 알고 있다. 소화는 혼란스러웠지만 일단 궁궐 경연 소식을 확인했습니다. 보름 후에 열린다고 했지요. 소화는 서둘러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날 밤 소화는 현을 간절히 설득했습니다. 제발 한 번만 나가보세요. 당신의 재능을 보여주세요. 현은 오랫동안 망설이다 필담을 썼습니다. 두렵소. 사람들 앞에 서는 것도 두렵지만 당신마저 날 떠날까봐 더 두렵소. 소화는 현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절대 안 떠나요. 약속해요. 그 순간 소화는 이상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약속을 전에도 한 것만 같았기 때문이지요. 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깊은 산속에서 현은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소화는 현이 특정 곡만 반복해서 연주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곡은 특별한가 봐요? 현은 필담을 썼습니다. 소중한 사람을 위한 곡이요. 누구인데요? 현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소화를 바라보며 슬픈 미소를 지었을 뿐이지요. 그날 밤 소화는 또 꿈을 꾸었습니다. 불길에 휩싸인 저택이 보였습니다. 어린 소녀가 비명을 지르며 도망치고 있었고 소년이 그 소녀를 찾아 헤매고 있었습니다.
매화야, 매화야. 소화는 식은땀을 흘리며 잠에서 깼습니다. 드디어 경연 당일이 찾아왔습니다. 사람들은 현을 보며 비웃었습니다. 저 벙어리가 뭘 한다고. 참으로 우습구나. 하지만 소화는 의연했습니다. 현의 손을 꼭 잡고 힘을 주었지요. 현도 필담을 썼습니다. 당신이 있어 할 수 있소. 둘은 손을 마주 잡았습니다. 그 순간 소화는 자신과 현의 손목에 똑같은 화상 흉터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심장이 요동쳤습니다. 현이 거문고 앞에 앉았습니다. 사람들의 웅성거림이 멈췄습니다. 현의 손이 거문고 줄을 튕기는 순간 세상이 멈춘 듯했지요. 완벽한 연주였습니다. 곡의 제목은 매화가였습니다. 매화를 노래한 곡이었지요. 소화는 그 연주를 들으며 어지러움을 느꼈습니다. 머릿속에 섬광처럼 기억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정원에서 뛰어노는 어린 소녀. 거문고를 타는 소년. 매화야, 이 곡은 너만을 위한 거야. 고마워요, 현 오라버니. 소화는 비틀거렸습니다. 이 곡을 나를 위해. 연주가 끝났습니다. 대궐 악사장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이 연주법은 설마 이판서 대감의 연주법. 당신은 누구시오? 현은 떨리는 손으로 필담을 썼습니다. 이현, 이판서의 아들이옵니다. 장내가 술렁였습니다. 그때 왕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경의 아버지는 역모가 아니었소. 짐이 이미 조사를 마쳤소. 누명이었소. 현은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왕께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날 함께 사라진 약혼녀는 못 찾았는가? 이판서 대감의 양녀였던 매화 낭자 말이오. 소화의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왕께서는 현에게 관직을 내리셨습니다. 그리고 옛 이판서 저택도 돌려주셨지요. 그곳에 가면 혹시 그 소녀의 흔적이 남았을지도 모르오. 소화와 현은 떨리는 마음으로 저택에 들어갔습니다. 스무 해가 지났지만 저택은 그대로였습니다. 먼지만 쌓여 있을 뿐이었지요. 소화는 저택을 보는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이곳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살았다는 것을 몸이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안방으로 들어가니 두 장의 초상화가 걸려 있었습니다. 한 소년과 한 소녀의 초상화였습니다. 소년은 분명 어린 시절의 현이었습니다. 그리고 소녀는, 소화는 비명을 질렀습니다. 이게 나. 초상화 속 소년은 어린 시절의 소화였습니다. 아니, 매화였습니다. 순간 모든 기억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이판서 대감의 양녀로 자란 매화, 현과의 약혼, 역모 사건이 터진 그날 밤, 불길, 도망, 머리를 다쳐 쓰러진 것, 그리고 기억 상실. 소화는 무릎을 꿇고 주저앉았습니다. 현이 소화를 부축했습니다. 소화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당신은 처음부터 알고 있었나요? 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스무 해 만에 처음으로 목소리를 냈습니다. 기다렸소. 내 매화야. 현의 목소리는 쉬어 있었지만 너무도 따뜻했습니다. 첫 대면부터 알아봤지만 당신이 기억하지 못할까봐 두려웠소. 당신 곁에 있는 것만으로 충분했소. 소화는 현을 껴안았습니다. 현, 오라버니. 미안해요. 잊고 있어서 미안해요. 아니요. 당신은 돌아왔소. 그것으로 충분하오. 스무 해 만에 재회한 두 사람은 서로를 꼭 껴안았습니다. 소꿉친구였고 약혼녀였으며 운명이었던 두 사람이었지요. 우리는 한 번도 헤어진 적이 없었어요. 당신은 늘 내 곁에 있었고 나도 늘 당신 곁에 있었으니까요. 그로부터 얼마 후 궁궐 연주회가 열렸습니다. 현이 거문고를 타고 매화가 노래를 불렀습니다. 매화가를 함께 연주하는 두 사람의 모습은 한 폭의 그림 같았지요. 옛말에 백년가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백년을 함께하자는 약속이지요. 현과 매화는 스무 해의 이별을 이겨내고 다시 만났습니다. 그 어떤 시련도 진정한 인연은 끊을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준 것이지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어느 곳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행운 가득한 하트를 보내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감사드립니다.